이재명 후보는 지금 국민의힘에 대한 비판 메시지에 집중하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내란 세력이다. 아직 민주주의는 충분히 회복되지 않았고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서는 내가 당선돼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인데요. 이준석 후보의 의견은 다릅니다. 둘 다 낡아 빠졌다는 거예요. 이준석 후보는 사실 이 특정 정책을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이재명 후보를 지금 표를 얻기 위해서 미래 세대를 외면하고 있는 사람, 미래 세대에게 중요한 얘기는 쏙 빼놓고 하지 않는 사람, 미래 세대를 속이고 있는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주의 정치권에서는 누가 누구를 긁고 긁혔을까요? 안녕하세요. 5월 2주 금뉴스의 진행자 광민혜입니다. 6월 3일 제21대 대통령 선거에 본격적인 막이 올랐습니다. 최종적으로 대선에 출마한 후보는 총 7명인데요. 그런데 유세 첫날부터, 선거운동 첫날부터 아주 강하게 긁을 시전한 후보가 있더라고요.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선거 유세 현장에서 아주 강하게 긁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불혹을 한참 지난 나이인데 유혹을 넘어서지 못해서 대한민국의 젊은 사람들의 미래를 팔아넘기려고 하는가?
제가 유세 영상 풀 버전을 봤거든요. 근데 진짜 단단히 마음먹고 말을 하더라고요. 사실 유혹을 못 넘겼다, 이 말은 단순히 나이값을 못한다라고 하는 비판이 아니라 기성세대의 포퓰리즘 정책을 겨냥한 메시지입니다. 이준석 후보는 이재명 후보의 여러 가지 정책들 중에서도 농민 기본소득을 강하게 꼬집었어요. 뭐라고 했냐면요. 기본소득은 다음 세대에 떠넘기는 빚이다. 사실 요지는 간단합니다. 기본소득 제공하려면 결국 재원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이 재원이 어디에서 올까? 증세를 통해서든 어떤 방식으로든 경기를 부양해야 하는 미래 세대, 젊은 세대에게 전가되는 빚이 될 거라는 논리입니다. 이준석 후보는 사실 이 특정 정책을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이재명 후보를 지금 표를 얻기 위해서 미래 세대를 외면하고 있는 사람, 미래 세대에게 중요한 얘기는 쏙 빼놓고 하지 않는 사람, 미래 세대를 속이고 있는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왜 이재명 후보를 긁었을까요? 여기에는 정치적인 셈법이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하나는 1대1 대결 구도를 만드는 거예요. 이준석 후보는 지금까지 국민의힘도 까고 민주당도 까는 스탠스를 취해왔잖아요. 최근에 국민의힘 단일화 사태를 두고는 국민의힘 내부를 겨냥하는 메시지들을 많이 쏟아냈었는데 이제 본격적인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됐으니 가장 여론조사 지지율이 높은 후보 이재명 후보와 이준석의 1대1 대결로 이번 대선을 이끌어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준석 후보는 지난 대선에서도 이재명에게 패배를 안긴 사람이 바로 나였다. 이준석만 만나면 이재명은 깨진다 라고 하는 말로 자신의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번 선거를 기성 정치 대 미래 정치의 대결로 가져가겠다라는 겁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금 국민의힘에 대한 비판 메시지에 집중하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내란 세력이다. 아직 민주주의는 충분히 회복되지 않았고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서는 내가 당선돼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인데요. 이준석 후보의 의견은 다릅니다. 둘 다 낡아 빠졌다는 거예요. 이준석 후보는 지금 청년들을 핵심 유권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 유권자를 위한 구조개혁을 완성할 후보가 나다라는 건데요. 이준석 후보의 이런 태도는 좀 다른 유세 메시지에서도 계속 나타나더라고요.
40살을 기준으로 위로는 3천만 명, 아래로 2천만 명이 있다. 3천만 명이 많다고 해서 2천만 명이 미래를 갉아먹는 표를 사도 되냐? 그게 바로 갈라치기다.
기성세대 정치인들이 지금 표만 보고 쪽수만 보고 미래세대 외면하는 정치 해도 되냐? 나는 다른 후보다 라는 메시지를 강조하는 겁니다. 셋째로 이걸 통해서 청년 표심과 중도 보수 유권자의 표심을 모두 가져가겠다는 전략입니다. 이준석 후보는 지금 국민의힘은 못 믿겠고 이재명도 못 찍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흡수하려고 하고 있어요. 넓게는 중도 보수 유권자를 보고 또 종으로는 미래세대 유권자에 집중해서 표를 챙기겠다는 건데요. 횡으로는 중도 보수 유권자를 타겟하고 종으로는 젊은 세대, 미래세대 유권자를 잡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기성세대 정치인들이 자신에게 표를 줄 사람한테 어필한 정책을 내고 있지만 지금은 우리 사회 구조를 개혁할 때지 무책임한 포퓰리즘 정책 남발할 때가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연일 거듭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AI에 100조 투자한다라고 하는 양당의 주장에 대해서는 그런 인재를 우리 공교육에서 어떻게 키울 건지는 왜 얘기하지 않냐라거나 주사일제에 대해서도 그러려면 설비를 자동화하고 생산성 높이는 만큼 노동자들 많이 해고해야 되는데 노조 눈치 보는 민주당이 그걸 해낼 수 있어? 라고 맹점을 찌른 식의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과연 긁혔을까요? 이준석 후보의 이런 긁는 발언에 이재명 후보는 아직까지 명시적인 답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답이 오면 저희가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번 주는 선거가 시작되면서 이재명 후보를 이준석 후보가 강하게 긁었습니다. 정치인의 말 한마디는 단순히 디스가 아니라 내가 어필하고 싶은 유권자에 대한 분석, 이번 선거를 어떻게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전략까지 굉장히 풍부하게 담겨있는 이야기거든요. 다음 주에는 또 누가 누구를 긁고 긁힐지 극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정치 뉴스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정치 이건 아니지 구독해주시고 뉴웨이즈의 이메일 학습지 도미노도 구독해보세요. 뉴웨이즈 팔로우도 잊지 마시고요. 반복해서 듣다 보면 눈치가 빨라지는 정치 공부방송 다음 주에도 긁고 긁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